저는 방구석에서 세계 여행하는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여행을 가고 싶다는 생각에 만들었는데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 불가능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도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할 것 같아서 그 사람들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여행이 가고 싶다가 영어로 I want to go for a trip인데 여기 go for이 들어가서 이름을 go for로 지었습니다. 사용 기능은 front는 Vue를 사용했고요. Vue 안에 HTML, CSS, JavaScript 특성이 다 들어있고 자바 안에 있는 Spring Boot를 사용했습니다. Gradle 프로젝트를 사용했고요. MySQL DB는 JPA를 통해 컨트롤하였습니다. 일단 첫날에 프로젝트 구성했고 그 그림처럼 <clears throat> 그림판으로 대충 구상했습니다. 그리고 첫째 주에 메인 홈페이지 만들었고 그 다음 페이지들을 위한 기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주에 재생 페이지 만들고 로그인 그런 기능 추가하고 암호화 기능도 추가했고요. 그리고 셋째 주에 게시판 기능 추가하는데 좀 헤매가지고 좀 걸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는 좀 협업을 위해 코드 좀 알아보기 쉽게 간소화하고 component화 좀 시켰습니다. 네, 홈 화면이고요. 이런 식으로 마우스 hover를 하면 도시 이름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모바일 상황에서 이렇게 바뀌고요. 로그인 기능도 구현하였습니다. 중복 확인 버튼 하면은 아이디가 있으면 이렇게 duplicate 뜨고요. 없으면 쓸 수 있다고 나오고 아이디 부분을 막아버립니다. 수정 못하게.
그리고 이렇게 암호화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거 비디오 페이지인데 일단 걷는 쪽으로 진입하면은 이렇게 기본은 랜덤 비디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navbar이 있는데 현재 위치를 지도로 표현했습니다. Mapbox API를 사용했고요. 소리 표시를 누르면 소리가 나오고 링크 표시를 누르면 유튜브 원본 비디오 링크로 갑니다. 그리고 원하는 도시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원하는 도시 동영상으로 바뀌고, 네, 바뀝니다. 게시판도 만들었는데요. 이용자들이 자기가 원하는 동영상이 없을 때 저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게시판입니다. pagination을 사용했어요. 이 링크 추천하는 페이지에는 유튜브라는 단어가 무조건 들어가야 승인될 수 있게 막아놨습니다. 수정하고 삭제 기능도 만들었고요. 수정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수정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삭제하면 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댓글 기능도 구현했는데 여기서 영상이 끊겨버렸네요. 댓글을 쓸 수 있는데 쓸 수 있고요. 자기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delete 버튼이 뜹니다. 그리고 대댓글도 구현했습니다. 댓글에다가 대댓글 달 수 있고 그러면 아래 이렇게 생깁니다. 그리고 delete를 누르면은 그냥 댓글을 아예 없애버리기보다는 이렇게 삭제된 댓글로 내용을 변경하는 로직을 적용했습니다. 네, 그리고 문제사항은 그 Vuex state에 JSON 파일을 저장하려고 하다 보니까 액션에서 지연 속도가 있어가지고 페이지 로딩했을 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state에 바로 이렇게 import해서 JSON 파일을 꼽아 넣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잘 됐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clears throat> 반응형을 했을 때 이렇게 축소하면 밑부분만 축소되는데요. 네, 저는 이렇게 상단과 하단이 같이 축소되는 걸 원해가지고 아무리 방법을 찾아도 안 나왔는데 제가 웹사이트로 넷플릭스 시청하다가 넷플릭스 이렇게 줄여봤는데 위아래가 다 줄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CSS를 베꼈습니다. 그리고 JPA 문제인데 요약하자면은 게시판 기능을 만들고 댓글 기능을 만드니까 게시판 게시글이 삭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오류가 그 게시판 댓글에 있는 같은 column을 공유하는 board number라는 그게 null이 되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댓글을 먼저 지우고 게시글을 지우는 방식으로 구현을 했는데 나중에 구글링을 통해 찾아보니까 이 orphan removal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걸 하면 자동으로 그 null 값이 있는 자손을 삭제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좀 안 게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습니다. 그리고 느낀 점은 그냥 이론으로 배우는 것보다 실제로 제작하니까 훨씬 신기한 상황도 많이 맞이해가지고 많이 배우게 되고요. 반복을 통해가지고 처음에는 진짜 Vuex state 아무것도 모르겠고 Axios도 모르겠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잘 됐습니다. GitHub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요. 저는 GitHub을 그 게임에 약간 checkpoint로 활용했어요. 코드 짜다가 너무 이상하게 가가지고 말리면은 GitHub commit 내용을 통해서 다시 복구시켜가지고 어제로 되돌아가서 다시 작업합니다. 그런 식으로 진짜 GitHub을 활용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디버깅 한 일주일 동안 고민하다가 버그 해결했을 때 그 쾌감은 진짜 인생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